송이 표정이 안 좋아요?
표정이 안 좋아.
<laughs> 송이 표정 안 좋은 게 확실히 있어, 그지?
음.
<laughs> 아유, 자기 감정 표현이 확실해요, 우리 송이는. 송이야, 엄마랑 미용하자. 송이, 일로 와. 송이, 일로 와. 송이야. 송이야, 일로 와. 송이, 이리 와. 오빠 만져주지 마. 만져주니까 안 오잖아. 송이야, 이리 와. 너 뭐하니? 너 일부러 오빠 핥는 거지, 너. 저봐. 자자자자, 김송이. 웃긴다. 송이야, 송이 이리 와. 만져주지 말아봐. 송이야, 이리 와. 송이. 송이야, 이리 와. 너 말 안 듣지? 송이 이리 와. 엄마랑 미용해야지.
엄마가 미용하고 맛있는 거 준대.
송이야, 엄마랑 미용하고 송이 목욕하고 맛있는 거 먹을까? 일로 와. 송이 이리 와. 엄마가 언니 맛있는 거 많이 좋아하겠다, 우리 송이. 일로 와. 너무 안 온다.
여기 막상 들어오면은 잘 앉아있어. <laughs>
<laughs> 너무 하기 싫은데 우리 송이? 아이고 이쁘다. 우리 이쁜이 김송이. 내가 진짜 가위질을 왼손으로 해. 내 앞에 송이야, 너 아이고 아이고 엄마가 여, 너 이게 털 안 깎아주면 너 눈 다 찔러. 이거 봐, 이거 봐. 이 위에, 이 위에 이게 뭐니? 재현아, 수염 위에 난 것도 아닐 테고. 그치?
모르겠어요.
눈썹인가? 근데 이거가 여기 진짜 하얘지는 게 나이가 많으면 하얘지나? 궁금하네. 찾아볼까?
글쎄요.
눈 주위 한번 찾아볼까?
네.
인터넷에? 찾아봐야겠다. 이게 아닐 거야, 그지? 송이, 송이. 이거 엄마가 빨리 해줄게, 우리 송이. 엄마도 요즘에 빨리 하잖아. 요즘에 거의 한 시간 그 정도 하는데. 너 샵에 가봐, 송이야. 너 애견샵 가봐. 너 엄청 오래 걸려. 목욕하고 다 하면 얘 그때 우리가 얼마 만에 찾았지?
한 두 시간 되지 않나? 두 시간 반?
두 시간 넘었어. 두 시간 반 정도. 집에서 하면은 한 시간 반이면 한 시간 반도 안 걸리겠다. 엄마가 오늘 더 빨리 해줄게요. 손님, 송이 손님, 오늘 빨리 해줄게요. 거의 서서도 안 해. 엉덩이도 내가 거의 눕혀서 하잖아. <laughs> 쟤는. 힘들 것도 뭐가 있어, 김송이 너. 거의 자잖아, 나중에.
나는 끝날 때쯤 되면은 송이가 끝내달라고 엄마 계속 쳐다보는 게 너무 웃겨. 너무 귀엽고. 계속 쳐다보잖아.
어. 근데 표정은 어때? 예전했나?
그냥 언제 끝나요? 약간 이런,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아.
어, 막 그 정도지 막, 어, 엄청 그거 아니고 계속 쳐다보면서 그냥 쳐다보는 게 아니고 진짜, 진짜 많이 쳐다봐, 그지? 고개 돌리면서 이렇게 쳐다보고 저렇게 쳐다보고.
음,
그러니까 얘가
말을 못하니까.
어, 의사표현을 왜 소파에 있을 때도 계속 내려가고 싶으면 밑에, 밑에 계속 <laughs> 내다보고 있잖아.
음,
<laughs> 그런 식으로 자기만의 표현 방법이 있잖아. 그러니까 그 미용 때도 그런 것 같아.
음,
계속 나 쳐다봐.
음, 음,
내가 미안할 정도로 쳐다보잖아. 빨리 왜 안 끝내줘? 막 이런 느낌으로.
음,
그래도 다행히 자기 요구나 표현을 짖음으로 안 하잖아, 우리 송이는. 짖거나 이러진 않아서.
음,
근데 그거는 있지. 밥 준다 그럴 때 밥 먹자 이러면 막 짖으면서 뛰어댕기잖아.
음.
<laughs> 웃겨 죽겠어. 어떤 날은 또 안 그러고 어떤 날은 엄청 짖어. 그 차이가 뭘까? 그것도 궁금해. 말을 못하니까 우리 송이가.
밥을, 밥이 먹고 싶은 정도에 따라 다른가?
그러니까 어떤 날은 막 심하게 짖어. 막 짖고 저 베란다까지 나갔다 오면서 짖고 막 신났어. 막 멍멍거리고. 근데 어떤 날은 또 그냥 별로 안 짖고 물 먹고, 어, 물 먹고 그냥 차분하게 오고.
덤덤할 때도 있고
그러니까 엄청 밥을 기다린 날이, 아무, 그러니까 별 생각이 없던 날의 차이인가?
그런 것 같아.
어, 시간대는 내가 거의 비싸게 주잖아.
음.
차이 두지도 않아. 약간 눈 감았지?
눈 뜨고 있어요.
졸려 지금. 아침 먹었겠다. 나른하겠다. 또 털 만져주겠다. 우리도 머리 만지면 졸리잖아.
아, 네.
송이도 그렇지 않을까?
그러니까 미용하면서도 좀 거의 쓰담쓰담 되는 느낌도 있어가지고.
졸릴 것 같아. 근, 아니 미용하면 졸릴 것 같거든. 근데 만약에 샵에서 애견샵에서 미용 받는 아이들은 이렇게 눕혀놓고 자게 하지는 않지 않을까?
음. 아마 애들이 그, 그곳이 다 좀 낯선 환경이니까 긴장한 상태이지 않을까?
응. 아, 아, 불안하고 긴장하고 해서 잠을 안 올 수도 있겠다.
음.
송이는 지금 집이니까 그냥 편하게 자는 거지. 잔다니까 아주 지금 눈 감고 자지.
아, 잔다, 이제.
<laughs> 귀여워.
진짜 무슨 애기 같아.
아, 진짜.
뭔가 저 안에 진짜 사람 들어있을 것 같아.
아니, 정말 그래.
그래서 막 사람들이 여기 송이 막 지퍼 열어보라고.
아니, 나도 그렇다니까. 얘랑 있잖아. 말은 안 하는데 의사소통이 되는 느낌이라니까, 송이랑.
음.
알아들어. 알아듣고 행동해. 아니야, 아니야. 괜찮아. 송이 코자. 송이 코자. 송이 코자도 돼. 보자, 보자. 엄마가 할게, 엄마가.
에이.
송이 가면 안 돼요. 가면 안 돼요. 앉아. 송이 앉아. 옳지. 아이, 착해. 아이, 이뻐요, 우리 송이. 엄마가 빨리 씻겨줄게.
계속 웃다가 목욕할 때는 진짜 표정이 음, 힘들어, 우울해.
아, 제일 안 좋아? <laughs> 송이 우울해.
이런 거 보면 송이가 평소에 웃을 때 웃는 거긴 한가 봐요.
어, 그지? 표정이 달라. 우리가 봐도 정말 귀여운 표정이 있잖아. 제발 이게.
음.
에이, 거품으로 우리 송이 목욕할까?
도망친다.
응?
도망친다.
도망치면 안 돼요. 저기 나갈 준비하고 있는 거야? 어디로 가게 이러고. 자, 이렇게 옆으로 돌려주세요. 송이 표정이 안 좋아요?
표정이 안 좋아.
<laughs> 송이 표정 안 좋은 게 확실히 있어, 그지?
음.
<laughs> 아유, 자기 감정 표현이 확실해요, 우리 송이는. 아, 목욕할 때 좀 되면 발바닥에 꼬신내가 진동을 해가지고 그냥 우리 송이 엄청 진해요.
그러니까 꼬신내가 진짜 진해져.
음, 목욕할 때 되면 그래, 그지?
음.
이때쯤 목욕해야 돼. 그래서 우리 송이. 송이야, 송이 앉아. 송이 앉아 좀 하자. 앉아. 송이 앉아. 앉아. 너 서 있으면 힘들지 않아? 너 미용할 때는 그렇게 서 있는 거 싫어하더니 왜 지금은 계속 서 있어? 이게 잘 되는 건가? 자, 보자 보자. 음. 아유, 우리 송이 다리 너무 가늘어. 속상해.
그러니까 진짜 가늘어.
강아지들은, 강아지들은 다리가 진짜 왜 이렇게 가늘까? 아, 진짜. 아, 속상해. 그냥 송이 평소에 모습 보면 다리도 통통하게 생겼잖아, 그치?
음.
송이 앉아. 근데 왜, 아, 안 뜨겁다. 가만히 앉아야지. 어디 가려고 자꾸 굴러가요? 송이 앉아. 응, 송이 일로 와봐.